안녕하십니까. 아, 이번 시간에는 정석의 핵심 원리 예, 여덟 번째 시간으로 어, 활로의 능률을 극대화시키는 음, 뭔가 그런 과정 중에 삼선에 단수된 돌을 두 점으로 키워서 죽여라 라는 주제를 가지고 함께 예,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고목정석의 유명한 정석 중에 이제 하나인데요. 이렇게 날일자로 이제 붙이는 수가 있습니다. 계속해서 여기를 하나 치받고, 예, 받을 때 끊습니다. 예. 예, 끊으면 이 한 점을 살릴 수가 없습니다. 그렇지만 예, 뭔가, 어, 살리는 이 돌을 사석으로, 예, 죽이는 과정 중에 이득을 취하기 위한 작전인데요. 계속해서 백은 이쪽으로 단수를 쳐야 됩니다. 자, 나갈 때, 예, 막아서, 예, 흑 두 점은 잡혔습니다. 그런데 이게 돌이 잡히면 일단 뭔가 손해라는 뭔가 의식이 굉장히 강하게 들 수 있는데요. 잘 일단 보겠습니다. 일단은 자, 이렇게 이제 뻗었을 때 활로의 활동성으로만 놓고 보겠습니다. 활동성 측면으로 뭔가 선악을 비교해 보겠습니다. 자, 여기 둘 때 이제 이렇게 이제 막아, 막아야죠. 잡으려면. 근데 이제 이 돌과, 어, 이 돌의 활동성으로 보면 이 돌은 활로가 두 개죠. 이 돌도 활로가 두 개입니다. 그러니까 활로의 활동성으로 보면 활로가 두 개 똑같습니다. 자, 그런데 그래서 지금 이런 상태에서는, 어, 두 점으로 이렇게 키워서 죽여도 손해가, 어, 활로의 활동성 차원으로 보면 손해가 없다는 얘기입니다. 음, 키워서 죽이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왜 이제 중요하냐면 다음에 흑이 어떻게 되는 수가 있냐면 두 점으로 키워 죽였기 때문에 단수 치는 수가 아주 기분이 좋습니다. 단수 쳐서 예, 이어, 이을 수밖에 없는데 일단 이 돌과 이 돌의 활로의 활동성으로 보면 흑이 무조건 이득입니다. 이 돌은 활로가 하나, 둘, 세 개고 이 돌은 활로가 하나, 둘입니다. 그리고 또, 어, 이 돌은 일선의 활로는 거의 가치가 없거든요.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어, 흑이 굉장한 이득을 본, 거, 본 거죠. 여기서 흑이 또 젖히는 게 또 선수가 됩니다. 잡아야 되지 않습니까? 그러면 또 이제 비교해 보겠습니다. 이 돌과 이 돌의 또 활로의 활동성으로 보-, 봐도 이 돌은 지금 흑돌은 하나, 둘, 세 개의 활로의 활동, 예, 능률성을 추구할 수 있는데 이 돌은 활로가 두 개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이 돌은 또 활로가 일선이니까 역시 이제 흑이 득을 받습니다. 계속해서 단수를 치면 또 이어야 됩니다. 예, 따야 되는데 이 돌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돌과 이 돌을 비교해봐도 이 돌은 활로가 두 개인 반면에 이 돌은 활로가, 에, 일선 쪽 활로, 에, 두 개밖에 없기 때문에 이 돌이 지금 무조건 득입니다. 어, 다음에, 에, 다음에 예, 흑이 이렇게 이제 호구를 예, 쳐서 둬서 이제 두는데, 계속해서 정석은 이게 들여다보고 있는 것까지가 정석입니다. 예, 들여다본 수와 있게 하는 이, 이 수는 활동성 차원에서 보면 백이 득입니다. 그래서 이득이 있는 것이죠. 아무튼 이게 기본 정석입니다. 그러니까 어, 흑이 삼선에서 단수된 돌을 두 점으로 키워 죽임으로 해서 이후에 활로의 활동성 차원에서 굉장히 좋은 수들을 보장받은 겁니다. 그쵸? 자, 그런데 두 점으로 키워 죽이질 않고, 자, 요 장면에서 그냥 단수를 치게 되면, 아, 여기서 단수 칠 때 그냥 치게 되면 안 됩니다. 자, 따내게 되면 계속해서 다음에 뭔가 이득을 볼 수 있는 수가 없습니다. 여기를 둘 때, 어, 백이 뭐 이런 데를 안 둔다는 얘기죠. 두질 않고 끊어버립니다. 아, 끊어버리기 때문에 이거는 이제, 어, 두 점으로 키워버리지 않았기 때문에, 예, 불리한 것이죠. 이쪽으로 둬도 그냥 잡습니다. 그러면 이제 여기를 호구 칠 때 여기를 잇지를 않는다는 것이죠. 예, 여기를 잇질 않고 이렇게 이제 호구를 치게 되더라도 지금, 예, 막으면 끊는 수가 있어가지고 불리합니다. 두 점으로 키워버리는 효과가 굉장히 큰 것이죠. 예, 그러니까 삼선에서 단수된 돌은 두 점으로 키워버려 버리는 것이 굉장히 다음에 활로의 뭔가 능률성을 추구하는데 굉장히 유리한 결과를 초래한다 라고 할 수 있습니다. 또 하나 이제 형태 보면, 자, 이와 같은 형태에서 여기 왔을 때 붙이는 수는 이제 보통은 이제 좋은 수가 아닙니다. 다음에 여기 받아야 되는데요. 이때 꼭 이제 하급자들은 뭐 이쪽 뭔가 배경이 뭐 흑돌이 있다라고 할 때 이렇게, 예, 뭔가 공격하는, 예, 그런 계약인데 이게 좋은 수가 아닙니다. 어, 물론 백이 이렇게 도망가주면 받아가지고 이거는 흑이, 예, 좋은데요. 근데 이제 이런 장면에서는 이제 이 수가, 예, 좋은 수가 아닙니다. 아, 이 수가, 예, 공격하는 수가, 예, 좋은 수가 아닙니다. 어, 왜 그러냐면 공격을 하더라도 백에게, 예, 붙이는 수가 있습니다. 붙여서 흑돌을 봉쇄하는 수가 있습니다. 젖히고, 예, 뻗고 나갈 때 이때 여기를 끊는 수가 굉장히 좋은 수입니다. 자, 계속해서 단수를 치면 잡힙니다. 아, 그, 이때, 이때 여기를 단수 치면 안 됩니다. 따내버리면 다음에 여기 젖히는 게 안 되죠. 끊어버리면 큰일 나니까. 그러니까 지금 이런 장면에서는 역시 삼선에 단수된 돌이기 때문에 두 점으로 키워주기는 것이 중요합니다. 막아야 되는데요. 이때 여기 단수가 아주 기분이 좋습니다. 선수활용. 예, 이을 수밖에 없는데 활로의 활동성 차원에서 백이 득이죠. 계속해서 여기 또 젖히는 게 또 선수가 됩니다. 잡을 수밖에 없는데 또 이 단수가, 예, 뭔가 활로의 활동성 차원에서 득이죠. 딸 때 이렇게 있게 되면 흑이 기의 실리를 차지했지만 봉쇄가 되어버렸습니다. 그래서 이 결과는 흑이 예, 불리하다. 이렇게 되게 된 과정을 잘 보시면, 어? 예, 여기서 지금 여기 협공한 수가 이상하고 붙인 수가 좋고, 다음에 끌어서 예, 사석으로 활용한 수가 좋은데 단수 쳤을 때 두 점으로 예, 키워서 죽이는 것이 예, 핵심 포인트다. 예, 그래야만이 다음에 예, 여러가지 활로의 활동성, 어, 능률을 구하는 좋은 수들을 예, 취할 수 있기 때문이다 라는 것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